그런데 우리가 야, 최저점 놓쳤대. 찐 상승이 나왔대. 물론 여기서 더 상승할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진짜 완벽한 우리만의 정상적인 상승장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 아니라는 겁니다. 정상적인 상승장 아니다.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 중국 비야디 주식 추가 매각. 자, 워렌 버핏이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 기업이 중국 최대 전기차 업체 비야디 주식을 추가로 매각했다. 최근 들어서 비야디가 굉장히 많이 올랐죠. 테슬라가 떨어지면서 비교되는 게 비야디. 중국 시장에서 점유율도 그렇고 판매량도 뛰어넘었습니다. 비야디 잘 나간다는 거. 그래서 비야디 주식이 급등을 했는데 2021년도 말 기준 비야디 지분의 약 21%를 보유하고 있는 게 워렌 버핏. 워렌 버핏. 얘네들 갖고 있는 회사 버크셔 해서웨이. 비야디 주식의 20% 가까이를 갖고 있는데, 자, 워렌 버핏이 언제 샀을까? 비야디 주식을. 2008년도 리먼 사태. 뒤집어지게 막 리먼 브라더스 파산 나고 전세계 글로벌 금융위기 때 그때 비야디 기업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진짜 보잘것도 없었지. 그때 막 전기차를 뭐 한다? 자동차 그냥? 보잘것없는 그때 기업을 2008년도에 매수를 했습니다. 2008년도 매수해서 지금 언제까지 들고 있는 거예요? 2년도. 2년, 2010년 2년이니까 거의 한 23, 25년인가요? 아, 15년. 거의 20년 안 되게 갖고 있었습니다. 2008년도에 매수를 해서. 뒤집어지죠. 2008년도 당시에 2억 2,500만 주를 매입했다고 그래요. 쓰잘데기 없는 기업, 보잘것없는 기업인데. 15년 동안 갖고 있으면서 수익률 몇 프로 달성했을까? 비야디 주식으로. 워렌 버핏 2000%. 2000% 달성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마도 이번에 105만 8천 주 비야디 주식을 매각을 했는데 요 분할로 다 던질 겁니다. 다 던질 거예요. 앞으로 이제 미국과 중국의 이제 뭐 반도체든 뭐 전기차든 이러한 이슈들로 인해서 당분간은 안 좋아질 걸로 워렌 버핏도 알고 있겠죠. 분할로 아마 전량 매각이 될 건데, 자, 이거 딱 기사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15년 동안 2000% 수익률을 달성했어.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은 비트코인 15년 동안 갖고 있을 수 있나요? 자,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비트코인이 됐든 무슨 알트코인이 됐든 본인이 가장 많이, 가장 오래 갖고 있었던 기간을 한번 올려주세요. 저는 뭐 1년이에요. 저는 뭐 6개월이에요. 저는 3개월이에요. 본인이 가장 많이, 가장 오래 갖고 있었던 코인 기간 한번 쭉 올려주세요.
6개월, <clears throat> 리플 2년, 4년 리플, 1년 4개월, 3개월, 2년, 6개월, 10개월. 6년은 뭐 오래되신 거고 아마도 50% 이상이 2년을 못 넘었을 겁니다. 그리고 절반 이상이 또 1년 못 넘었죠. 끽해봤자 1년, 2년일 겁니다. 최근에 삼성 주식을 그 동학 개미들이, 한국 개인 투자자죠. 다 던졌다고 합니다. 다 던지고 그걸 누가 받아 먹었어요? 외국인 투자자들 받아 먹었는데, 보통 우리가 주식하거나 뭐 비트코인 하면은 막 물렸다고 표현하죠. 근데 그런 분들이 보유 기간이 얼마나 될까? 절반 이상이 1년을 못 넘습니다. 진짜 길어야 2년. 자, 진짜 전 세계적으로 돈이 막 뒤집어지게 많고 평생 대대손손 다 써도 못 쓸 정도의 돈을 갖고 있는 워렌 버핏도 하다못해 15년 동안 갖고 있는데, 15년 동안. 우리는 이런 것들을 보고 진짜 좀 많이 반성을 해야 됩니다. 워렌 버핏도 15년 동안 갖고 있으면서 2000% 수익률을 받는데 우리 끽해봤자 1년, 2년. 아, 코인이슈님 힘들어요. 언제 매수 시점 오나요? 진짜 매수 시점 뭐 너무 안 오고 막 너무 힘드네요. 매도하고 싶어요. 그럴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최소 못해도 비트코인은 4년은 갖고 있어 봐야지. 왜? 4년마다 뭐가 있어요, 비트코인? 반감기가 있죠. 비트코인 사면은 4년마다 반감기. 자, 노블레스님이 돈이 많으니까 가능하지요. 돈이 많으니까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코인이슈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돈이 많든 적든 그게 문제가 될까? 왜? 물탈 돈이 있으니까. 자, 돈이 많다는 틀렸지. 내가 100만 원 있어. 10만 원씩 사고 물 타면 됩니다. 돈이 굳이 막 1억, 10억, 100억, 1000억 있어야지 그렇게 워렌 버핏처럼 살 수 있을까? 아닙니다. 돈이 많으니까 우리가 할 수 있다? 가능하다? 틀렸어요. 돈이 적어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할로 담으세요. 던질 때도 분할로 던지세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코인판에 들어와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 가장 많이 하는 말들이 이 말입니다. 나는 시드머니가 작아서 수익률이 낮아. 그 말 틀렸습니다. 왜? 왜 틀렸을까? 수익률이 낮기 때문에, 시드머니가 낮기 때문에, 돈이 없기 때문에 돈을 못 벌었다? 주식은 맞아요. 주식시장은 해당됩니다. 근데 코인 시장은 해당 안 된다.
주식시장 해당됩니다. 왜? 주식 끽해봤자 상승 10%, 20%, 20%만 먹어도 진짜 대박난 거지, 주식으로. 근데 코인으로 어떻게 해요? 내가 시드 100만원밖에 없어. 업비트 설치해가지고 뭐부터 살까? 위믹스, 리플, 알트코인들, 김치코인들, 페이코인. 왜? 가격도 저렴하고 수익률도 뒤집어질 것 같아. 막 업비트 들어갔더니 막 70%, 80% 막 상승하네? 듣도 보지도 못한 코인이? 100만원을 갖고 들어와서 비트코인을 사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단타 치고, 그리고 잘못된 코인을 하면 안 되겠다. 알트코인들 사고. 그러면 그런 분들이 100만원 시드머니가 작아서 돈을 못 벌었을까? 코인이슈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시드가 작았기 때문에 그 작은 돈으로 큰 돈을 불려볼 생각에 어떻게 해요? 대중적인 알트코인을 샀기 때문에 돈을 못 번 겁니다. 시드머니가 작아서 못 번 게 아니라. 자, 그리고 100만 원이 작은 돈일까? 코인판에서? 우리 한국인 투자자 550만 명 중에 400만 명 이상이 1000만 원 아래입니다. 시드머니가. 1000만 원만 갖고 오셔도 많은 거예요. 1억 갖고 왔다? 0.001% 들어갑니다. 절대 작은 돈이 아니다. 근데 그 돈을 갖고 시드머니가 작으면 작을수록 수익률을 크게 얻으려고 알트코인 들어가니까 그게 문제지. 그게 문제지. 워렌 버핏도 마찬가지야. 돈이 많았기 때문에, 물론 돈이 많았기 때문에 물을 타고 수익률은 막 가져가는 돈은 수익은 더 컸겠죠. 근데 돈이 많다고 해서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작은 돈이어도, 한정되어 있는 돈이어도 그거 분할로 쪼개서 영리하게 뭘 타서 들어가면 그 돈이 어떻게 된다? 주식이든 비트코인이든 다음 반감기가 됐든 다음 상승장이 됐든 그 시드머니가 2배, 3배, 4배 커지는 겁니다. 지금 워렌 버핏이 BYD 주식을 작년 8월부터 팔았다고 합니다. 이런 말씀 드렸었죠. 기관들은 주식이든 뭐든 금액이 크니까 파는 것도 분할로. 그리고 본인들이 갖고 있는 주식을 한번 파는데 1년 이상 걸립니다. 왜? 시장에 영향을 안 줘야지. 내가 지금 당장 던질 수 있다? 못 던집니다. 조금 던지고 조금 던지고 조금 던지고 가격 조금 올렸다가 또 던지고 또 올렸다가 더 던지고 그런 식으로 던지기 때문에 우리가 반대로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지금 월가에서 EDXM인가요? EXDM인가? 찰스 슈왑이며 뭐 피델리티며 기존의 레거시 금융권 애들, 월가에 있는 애들이 암호화폐 거래소를 만들었죠. 그럼 무슨 뜻이에요? 월가 금융권 애들이 우리 코인 시장에 거래소를 만들어서 들어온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이렇게 분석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야, 월가의 찰스 슈왑이 피델리티가 기존의 금융권 애들이 비트코인 시장에 들어온대. 비트코인 떡상한다. 폭등한대. 맞는 말일까?
돈이 많다는 의미가 그 의미가 아니라 여유가 있으니까 흔들리지 오래 갖고 있다는 의미였습니다. 맞아요. 그 뜻은 맞죠. 여유가 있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대출로 하면 안 된다. 노블레스님 그 말은 맞습니다. 잘못 이해했네요. 자, 다시 돌아와서 기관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비트코인 폭등한다? No. 틀린 말입니다. 틀렸어요. 왜? 기관들이 유입된다는 건 어떻게 해요? 미리 매집을 했던가 미리 뭐 매집을 통한다고 하면은 기관들이 들어오면 오히려 가격이 더 빠질 겁니다. 왜? 매수를 해야지. 근데 매수를 하는데 뭐 오늘도 사고 내일도 사고 매일 산다? 못 삽니다. 금액이 크기 때문에 아래에서 떨어질 때 밑에서 받고 또 올라갔다가 개미들 다 타면 또 떨구겠죠. 또 아래에서 또 받고. 월가 금융권 애들이 들어왔다는 얘기는 향후 1년에서 2년은 장이 좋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충분한 기간을 두고 시점을 두고 기관들이 매집을 했다면 그때부터는 가격 상승을 기대해 볼 만하겠죠. 가격 상승을. 기관들이 들어온다면 오히려 더 떨어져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자, 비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4년 반감기 기준 해가지고 4년 중에 3년 6개월은 어떨까? 코인이슈가 2017년도부터 지금 17, 18, 19, 20, 21, 22, 23 7년 있었죠. 7년 있으면서 다 계산해봤어. 4년 동안 3년 6개월 동안은 위장약 먹고 소화 안 되고 친구들도 만나기 싫고 업비트 여니까 막 마이너스 70% 80%야. 아, 꼴보기 싫어. 비트코인 괜히 했어. 도박이고 뭐고 바다에 하고 뭐 빠친코고 후회돼. 막 잠도 못 자. 밤잠 설쳐가며. 근데 4년 중에 나머지 6개월은 맨날 계산기만 두드립니다. 하루에 40번, 50번? 2017년도에 헬스를 갔는데 헬스 이렇게 운동 깨작깨작 되면서 그때 한 3천만 원 들어갔던 금액이 얼마 됐을까? 1억대 중반이 넘어갑니다. 3천만 원 했던 게. 뒤집어지죠. 거의 2시간 만에 몇 퍼센트야? 그때 업비트만 키더라도 어땠어요? 무슨 코인 저런 코인 A, B, C, D 다 E, F, G 모든 알트코인들이 얼마 폭등을 했다? 70%, 80%. 친구는 1억인가 몇천 얼마를 넣었는데 원금의 4배, 5배. 쉽게 말해서 1억 넣었는데 며칠 만에 5억이 돼버리는. 2017년도에 그랬습니다. 근데 그런 장면을 또 보실 수 있다? 그런 장면은 못 보지만 특정 코인, 특정 알트코인은 그런 장면을 보시게 될 거다. 올해나 작년에 들어오신 분들은 안 믿어지시죠?
야, 비트코인 뭐 상승해봤자 뭐 한 10% 15% 먹겠지. 야, 진짜 많이 올라도 뭐 얼마 오르겠지. 안 믿기죠? 코인이슈는 눈앞에서 봤습니다. 헬스 하는데 막 하체 운동을 하는데 한 200kg도 들 것 같아. 막 세상 다 가진 것 같고, 야, 차를 뭐 바꾸지? 뭐를 할까? 막 행복한 고민에 그게 두 달도 못 갔습니다. 두 달도 못 갔어요. 그런 장면을 이제 앞으로 보시게 될 겁니다. 보시게 될 거니까 요게 4년 동안 80% 그냥 90% 가는 3년 6개월 정도는 그냥 죽은 셈 쳐야 돼. 진짜로. 3년 6개월에서 막 우리가 상승을 막 경험을 하고 돈을 벌려고 막 달려든다? 절대 못합니다. 절대 못해요. 코인이슈는 단타 치면 되잖아요. 한두 번은 운 좋게 벌 수 있겠지. 그게 계속 진행이 될까? 그래, 4년 동안 오래 갖고 있는 것도 좋아. 우리 워렌 버핏 15년, 아니 거의 한 20년 가까이 갖고 있다 2000% 수익을 봤죠. 15년 동안. 자, 우리 오래 갖고 있는 것도 좋아. 좋은데 왜 갖고 있어야 되는지, 왜 오래 갖고 있어야 되는지 이유를 아셔야 될 거 아니야, 비트코인은. 자, 우리가 포켓몬스터 그 스티커, 귀여운 스티커가 들어있는 빵이 최근에 굉장히 열풍이죠. 지금도 열풍 아닌가요? 못 구하지 않나요? 코인 이슈가 초등학교 때 열풍이었으니까. 아, 그럼 나이가 좀 얼추 나오나? 최근에도 열풍이죠. 코인 이슈는 그 꼬부기, 뭐, 그 이상해 씨, 이런 애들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지금 막 편의점에 초등학생들 보니까 몇 시에 몇 개가 나오고 막 이런 거 다 알아. 어플까지 있더라고요. 있나 없나. 자, 근데 사람들은 진짜 단순한 게 뭐냐면, 야, 요새 포켓몬스터 빵 안에 들어있는 스티커가 열풍이래. 종합장이라 그러나요, 요새? 메모지 막 종합장 가가지고 사서 스티커를 막 하나 둘씩 모아. 피카츄, 라이츄, 뭐 꼬부기, 이건 뭐 누구야 또. 뭐 몇백 개 막 스티커 모아. 새벽부터 편의점 마트 앞에 줄 서가지고. 근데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은 다르셔야 됩니다. 남들이랑 달라야지. 남들은 종합장에다가 스티커를 모을 때 우리는 뭘 봐야 돼요? 야, 그 빵이 그렇게 잘 팔려? 그 빵을 만드는 회사는 어디일까? 그 회사 주식 주가는 지금 얼마일까? 앞으로도 얼마나 많이 팔릴까? 해당 기업 가치가 어떻게 될까? 시가총액은 어떻고 유통량은 어떻고 얘네 기업이 포켓몬스터 스티커 말고도 다른 매력적인 상품들을, 빵들을 제조할 수 있을까? 우리 그런 거 보셔야지.
재벌집 막내 아들 보면 뭐 물론 드라마고 각본이 다 있고 그런 거지만 남들이랑 달라야 됩니다. 생각이. 똑같이 가면 안 돼요. 우리 비트코인 시장에 지금 10명 다 들어와 있어. 10명 중에 9명은 지금 뭐 했어요? 손절하고 나가고, 야, 그나마 지금은 펀드멘탈이 나아져서 4년마다 상승하는 걸 알아. 빠꾸미들이 있어. 야, 그냥 반신반의야. 1,000만 원 투자하면은 안 팔고 그냥 냅둬. 빠꾸미들 10명 중 3명은. 그리고 10명 중 6명은 손절하고 나갑니다. 그러면 10명 중 1명은 지금 뭘 하고 있을까? 코인이슈 방송 보면서 빠꾸미의 빡빠꾸미야. 빠꾸미를 넘어섰어. 10명 중 1명 뭐 하고 있어요 지금? 미친 듯이 막 눈에 충혈돼가면서 막 눈물 흘려가면서 최저점 기다리고 있습니다. 얼마나 욕심이 그득그득해가지고 얼마나 주우려고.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 우리 하우스분들은 다르다는 겁니다. 다르다는 거예요. 10명 중 6명 다 던지고 나가. 3명은 아, 사놓은 거 어쩔 수 없지. 4년마다 오른대 냅두자. 1명은 최저점 기다리면서 미친 듯이 주워. 가격이 마이너스 70%든 80%든 빠지는 거 상관없이. 이해되셨나요? 요게 투자자 마인드입니다. 진짜 작은 생각 하나가 인생을 바꾼다고. 우리는 비트코인을 뭐 오래 갖고 있고 뭐 워렌 버핏은 15년 동안 갖고 있고 좋아, 알겠어. 근데 왜 사야 되는지, 왜 갖고 있어야 되는지, 앞으로 어떻게 쓰일 건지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뭐 짧게 한번 시황 분석 한번 해드릴게요. 최근 들어서 비트코인 살짝 올랐죠. 자, 주간 상승률 보면은 비트코인 4.5, 이더리움 9.7, BNB 12% 주간 상승률입니다. 요거. 자, 에이다 24, 리도스테이크 이더 10%, 솔라나 20%, 그리고 시바이누 10%, 그리고 뭐 코스모스 허브 10%, 이더리움클래식 25%, 에이프코인 19%, 리도다오 54.5. 자, 이런 식으로 상승률이 나왔습니다. 상승장이 나왔어요. 나왔는데, 자, 요게 중요하지. 요게 뭐예요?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입니다. Dominance 차트 봤더니 지금 보시면, 자, 어때요 지금? 여기서 유료 회원 가입을 하라고 자꾸. 여기서 쭉 떨어졌죠. 비트코인의 점유율이 빠졌다는 겁니다. Dominance가 빠졌다는 거예요. 이게 뭐를 의미할까?
지금 우리가 겪는 막 갈라코인 막 100% 넘게 올라가고 솔라나 20%, 막 이더리움클래식 25% 요런 상승장이 정상적인 상승장일까? 비트코인 domination만 딱 봐도 특정 알트코인들 돌아가면서 상승하는 특정 알트코인 상승장이다. 그런데 우리가 야, 최저점 놓쳤대. 찐 상승이 나왔대. 물론 여기서 더 상승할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진짜 완벽한 우리만의 정상적인 상승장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 아니라는 겁니다. 정상적인 상승장 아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 보고 앞으로 지금 우리 코인 시장만의 문제점, 미국 증시는 상승할 수 있는 충분한 원동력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코인 시장은 지금 FTX 파산 사태, 공청회 이후로 FTX 기업들과 관련된 이런 기업들, VC들, 유명인들, 누가 투자했고 누가 뭐 채무관계가 있고 누가 보증을 섰고 공청회에서 나왔던 내용들이 이제 하나둘씩 나와. 그게 얼마 전에 나왔던 실버게이트 은행이고 제네시스 플랫폼도 마찬가지고 DCG도 마찬가지고 DCG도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죠. 유동성 자산 못 구했습니다. 저 정도면 팔, 다리, 목, 팔, 무릎 다 잘라서 매각해야 돼. 저 정도면. 자, 3월 달에 뭐 있죠? 이더리움 상하이 업데이트 있습니다. 좋은 호재만 있을까? 업데이트가? 주인공이 변신할 때 그때가 가장 어떨 때다? 위험한 상태다. 위험성 리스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난 영상 보시면 다 있고 뭔 때문에 위험한지. 만약에 연기가 돼. 실망 매물들 안 나올까? 우리 코인 시장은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위험성들이 너무나 많아. 많기 때문에 요거 조금 올랐다 해서 도박적으로 들어간다? 힘듭니다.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하는 거 정상적인 상승장으로 보서는 안 된다. 그럼 코인 이슈야 언제 올라가고 뭐 언제 매각하고 언제 매도하고 매수하고 하냐? 그거는 좀 디테일하게 못 들어가겠죠. 우리 또 멤버십 분들도 있으니까. 그러면 그냥 뭐 우리 코인이슈 영상 보신 분들 구독자분들 마찬가지고 지금 더 올라갈 수 있겠죠. 충분히. 이더리움도 뭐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뭐 비트코인도 올라갈 수 있을 거야 다. 근데 의미 없다는 겁니다. 의미 부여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거 조금 오른다 그래서 남들 뭐 15%, 40%, 뭐 50% 이렇게 요거 못 먹었네, 돈 못 벌었네, 눈앞에 있는 나무만 보지 말라는 겁니다. 멀리 있는 아예 보이지도 않는 이번 연도 연말, 내년 상반기, 내후년 멀리 있는 숲도 보시라는 겁니다. 큰 틀에서 우리가 그 시장을 적응을 하고 대입을 하고 이렇게 투자를 하셔야지 눈앞에 있는 거 그냥 조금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조울증 마냥 시장에 접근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을 못 버시고 코인 시장에 와서 수익을 못 내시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워렌 버핏처럼 15년 못 갖고 있는 겁니다. 끽해봤자 삼성 주식이든 코인이든 1년, 2년 내로 다 파는 거예요. 야, 조금 올랐어? 팔아. 야, 돈 벌었다. 그 돈 갖고 은행으로 뺄까? 계좌로 뺄까? No, 전혀. 다시 재투자 들어갑니다. 거기서도 물리지. 투자하기 앞서서 본인이 뭐가 실수가 있는지, 수익이 났어. 아, 이런 장점들은 다시 되살리고 이런 단점들은 다시 보완을 하고 자기 반성부터 해야 됩니다. 자기가 뭐가 부족한지부터 알고 계셔야 돼요. 코인이슈는 내가 부족한 게 뭔지 알아. 내 성격이 어떻고 내가 투자시장에 와서 뭐가 미흡하고 부족했는지. 왜? 2017, 18, 19, 3년 동안 일본은 잃어버린 20년, 30년 겪을 동안 코인이슈는 잃어버린 3년 겪었어. 내가 뭐 때문에 돈을 잃었고 뭐 때문에 실수했는지 뭐 때문에 안 좋고 이렇게 하면 실수하고 안 되는지 알기 때문에 코인이슈가 이렇게 방송하는 겁니다. 밤 12시 가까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전부 새파란 놈이 막 잔소리하고 막 안 좋은 소리하고 보기 안 좋죠. 안 좋으실 거야. 근데 이런 안 좋은 소리들이 1년, 2년, 3년, 2025년도 열어보면 코인이슈한테 진짜로 고맙다고 하실 겁니다. 그거는 장담 드릴게요. 진짜 고맙다 하실 거예요. 그때 가서 포켓몬스터 빵 하나 사가지고 보내주세요. 그때 받을게요. 진짜 고맙다고 하실 겁니다. 지금 잔소리로 들리죠? 건방지다 생각 들죠? 3년 뒤에 보세요. 본인 인생이 바뀌어 있을 겁니다. 후불제로 포켓몬스터 빵 받겠습니다. 꼬부기 들은 걸로. 꼬부기 이상해 씨 제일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 생각의 전환이 작은 생각이 진짜 인생을 바꾼다고 달라지셔야 돼요. 남들 똑같이 10명, 10에 10명, 100에 100명 똑같이 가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반대로, 무조건 다르게. 야, 너 포켓몬스터 스티커 이거 모아? 나는 그 포켓몬스터 빵을 만드는 기업을 알아볼래. 달라야 돼요. 이해되셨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